안녕하세요. 이번 스피치를 맡게 된 킹스 7천 제자 안예은 렘넌트입니다. 먼저 저는 작년 원단 메시지 옛틀과 새틀이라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는 그냥 갱신해야겠다라는 생각뿐 다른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 말씀을 따라가면 갈수록 나의 옛틀을 깨고 새 틀을 갖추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옛틀이 뭔지 정리해 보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 틀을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저의 옛틀은 지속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그 붙잡은 말씀을 까먹고 살 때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기도로 결단을 내리고 나서도 그대로 실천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출 새 틀은 작은 수첩에 제가 붙잡은 말씀을 정리하고 결단 내리는 기도를 했다면 그것을 적고 계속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생각하고 읊조리며 살 것입니다. 두 번째 저의 옛틀은 학업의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공부를 하다가 이 정도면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며 공부를 마칩니다. 그리고 항상 공부 따로 신앙생활 따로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공부를 하기 전에 항상 빛의 지혜를 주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나의 학업의 한계를 넘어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학업을 다 세계화시킨 렘넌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저의 옛틀은 꿈은 크지만 그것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쌈단체는 매일 명상과 접신운동을 통해 날이 가면 갈수록 세상을 정신병동으로 더더욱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인재운동을 통해서 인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집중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갑절의 영감을 얻을 것입니다. 또한 다윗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 같이 찬양을 친구처럼 언제 어느 순간이든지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천사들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를 매일마다 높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렘넌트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매일 새로운 삶을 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렘넌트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쓰임받.